이천십육 년 시월 십오일 새벽 네 시 대만 자이현의 외진 사탕수수 밭에서 엄청 큰 남성의 고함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다급한 소리 들은 근처 주민이 자다 놀래서 경찰에 신고를 했고, 출동한 경찰은 희미한 구조 요청 소리 따라 어둠 속 사탕수수밭 사이에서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는 우씨라는 남성을 발견, 급히 그를 병원으로 이송하게 됩니다. 피 흘리며 쓰러져 있는 남성을 병원으로 이송시킨 뒤에 경찰은 마저 그 현장을 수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경찰은 그 현장 부근에서 의문의 승용차를 한 대 또 발견하게 되는데, 조심스럽게 그 차 안을 쓱 보니 한 여성이 앞쪽 보조석에 쓰러져 있네. 그런데 그녀의 상태가 너무 처참했습니다. 이렇게 의자에 눕혀져서 고개가 기울어져 있었는데 이 목이, 목이 거의 잘린 상태. 좌석은 물론이고요. 차 바닥까지 온통 다 피었습니다. 이미 여성은 사망한 상태. 경찰은 바로 피해자를 병원으로 옮기고 해당 차, 이 차 누구 건지부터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조사 결과 그 차의 주인은 맨 처음 사탕수수밭에서 피 흘리며 쓰러져 있었던 우씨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우씨의 차 안에서 발견된 유녀라는 여성. 이 우씨와 유녀는요, 연인 사이였습니다. 참 이상하죠? 우씨는 왜 본인의 차가 아닌 본인의 차에서 떨어진 사탕수수밭에서 피 흘리며 발견된 걸까? 유녀는 왜 혼자 남자친구 차 안에서 이런 모습으로 발견된 걸까? 차 안을 수색하기 시작한 경찰은 차 안이 아닌 차 바로 옆에 바닥에서 차 밖, 차 밖에 이제 바닥에서 식칼과 핸드폰을 발견했습니다. 핸드폰. 현장에 있었던 우씨나 유녀 거였을까요? 아니요. 현장에서 발견된 핸드폰은 또 다른 제삼자의 핸드폰이었습니다. 바로 천중춘이라는 남성의 것. 이 말은 현장에 천중춘 플러스 유녀 플러스 우씨가 함께 있었다는 거죠. 경찰은 제일 먼저 사건 현장 부근의 유일한 공장으로 향했습니다. 왜? 씨씨티비 확인하려고.
씨씨티비를 확인한 결과 사건 당일 그 시간 우씨의 승용차가 쓱 지나가는 게 찍혔는데, 어라, 우씨 승용차 뒤로 오토바이 한 대가 쫓아오네. 거기다 또 다른 씨씨티비를 확인해 보니 쫓아오던 오토바이가 갑자기 우씨의 차 창문을 두드리더니 뭐라 뭐라 대화를 하는 듯한 모습까지. 뭐지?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이 당시 실제 씨씨티비예요. 경찰은 피해자의 신원까지 모두 확인한 후에 사망한 유녀의 지인들, 가족들을 찾아 탐문수사를 벌였습니다. 그런데 하나같이 하는 말이 우리 유녀를 이렇게 만든 건 천중춘 그놈일 거라고, 그놈이 백 퍼센트 죽인 거라고. 왜냐면 최근 유녀와 천중춘 이 둘 사이에 갈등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유녀와 천중춘 이 두 사람은 무슨 사이였던 걸까? 조사 결과 당시 마흔일곱 살이었던 유녀는요, 병원에서 근무하면서 아이만 다섯 명이 있는 여자였습니다. 남편은 없었고 홀로 아이 다섯 명을 키우던 여자였어요. 그런 여자와 반년 가까이 사귄 남자가 바로 천중춘이었습니다. 두 사람이 반년 정도 사귀다가 유녀가 헤어지자고 한 거예요. 왜 헤어지자고 한 거였냐면 이 천중춘 입만 열면 구라, 입만 열면 거짓말. 이 천중춘은요, 유녀와 사귀면서 자기를 되게 부자처럼 얘기했습니다. 나는 매일 먹고 놀아도 될 정도로 돈이 많아. 사실 이 유녀 입장에서는요, 혼자 아이 다섯 명을 키우고 있었어요. 돈이 궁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남자친구인 천중춘이 돈이 많다고 하니 더 의지하고 더 좋아했겠죠. 그런데 알게 된 거예요. 이놈이 한 모든 말이 거짓말이었다는 걸. 돈 한 푼도 없는 도박 중독자 새끼였다는 걸. 이때까지 날 다 속였다는 걸. 그래서 헤어지자고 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를 천중춘은 받아들일 수가 없었고요. 천중춘은 매일같이 그녀에게 연락하고 집착했습니다. 어떻게 견디겠습니까? 유녀 입장에서는 천중춘 그가 점점 더 무서워졌겠죠. 이에 유녀는 핸드폰 번호까지 차단시켜버립니다. 뭐야, 네가 내 전화까지 안 받아? 열이 받기 시작한 천중춘은 시월 십삼일 밤 유녀가 친구들과 저녁을 먹고 있다는 걸 알고 그 식당 밖에서 대기를 탑니다. 왜? 복수하려고. 유녀가 밥을 다 먹고 식당 밖으로 딱 나올 때 바로 달려가서 유녀를 뒤지게 때려버린 거예요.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놀란 유녀는 바로 병원으로 가서 치료를 받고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별의별 생각이 다 드니까. 이놈이 날 이렇게 만들었다. 무슨 짓거리라도 할 놈이다. 나 보호 좀 해달라. 보호 명령까지 신청했습니다. 그렇게 이틀이 더 지나 시월 십오일 새벽 세 시가 넘은 시각. 이날 유녀는 친구들과 모임을 마치고 당시 새로 사귄 남자친구 우씨를 만났습니다. 그렇게 같이 우씨 차를 타고 하하호호 이동하는데 딱 이때 또 이 새끼 천중춘이 나타난 거예요. 유녀 집으로 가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오토바이 타고 나타나가지고는 창문 두드리면서 야, 너 내려. 내리겠습니까? 아, 그냥 저 사람 무시하고 그냥 가면 돼요. 그렇게 계속 갑니다. 그런데 뒤에서 계속 운전을 방해하면서 난리를 피우니까 당시 도로길에 익숙하지 않았던 우씨가 문제의 사탕수수밭 사이에 산업도로 쪽으로 차를 몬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길을 잘 몰라서. 그러면서 막다른 길에 다다라 차를 세우게 된 겁니다. 어? 이 기회를 천중춘이 놓칠 리가 없죠. 차가 세워진 걸 확인하자마자 천중춘은 오토바이 시트 쿠션 아래에서 식칼을 꺼내 들고는 바로 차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곤 야, 내려! 라고 말하지 않았고요. 말하지 않고 그냥 다짜고짜 그 칼 뒤쪽으로 차 앞유리와 그 옆 창문 유리창을 내려 찍기 시작합니다. 아니, 새벽 세 시였어요. 그 늦은 시간에 칼을 들고 내 차 유리를 막 깨부수고 들어오려고 하니까 얼마나 무섭습니까? 순간 두 사람이 얼어버린 거예요. 우리가 그냥 생각했을 때는 아니, 차를 다시 몰면 되지 싶은데 막다른 길이었고 순간 두 사람도 너무 당황해서 얼어버렸던 거예요. 식칼을 들고 미친 듯이 차 유리를 내려찍던 천충춘. 쨍그랑 그 차 유리가 깨진 겁니다. 그 순간 망설임 없이 그는 유녀의 목을 베버렸습니다. 놀란 우씨는 바로 그 칼을 뺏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힘이 안 돼. 오히려 자기가 그 칼에 베어버린 거예요.
목에 치명상을 입어버린 유녀는 그 자리에서 이미 숨진 상태였습니다. 안 되겠다 생각한 우씨가 우선 자기라도 살아야겠다라는 그 생각에 유녀를 그대로 두고 도주했던 거예요. 사망한 유녀의 몸에는요, 목, 머리, 허벅지에 집중된 자상만 스무 개에 달했고요. 사망 원인은 출혈성 쇼크사. 경찰은 살인범의 신원을 확인한 후에 천중춘의 고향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살인 후 그가 집으로 돌아와 옷만 딱 갈아입고 나갔다는 걸 확인했어요. 그런데 그의 고향집에서 눈에 띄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벽에 걸려있던 달력. 그 달력이 피로 얼룩져 있었는데 한쪽에 조그만하게 글이 적혀 있는 거예요. 오늘은 충동적이었다고. 경찰은 천중춘이 도주한 것으로 판단하고 그의 형, 누나, 딸을 찾아 수사를 이어갔습니다. 시장에서 채소를 파는 누나는 아, 남동생이 아침 일찍 찾아왔더라고요. 내가 이 시간에 웬일이냐 라고 했더니 다짜고짜 사람을 죽였다고, 도망치고 싶다고, 나 도망치게 돈 좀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뭐 내가 돈이 있나, 없다고 했지. 그랬더니 혼자 가버렸어요. 당시에 천중춘의 딸도 있었어요. 그 딸도 하는 말이 아빠한테 전화가 왔는데 갑자기 아빠가 누군가를 죽였다면서 아빠 자살하고 싶다고 그런 말을 하셨어요. 경찰은 특공대까지 구성해서 천중춘을 검거하기 위해 수색을 벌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뒤져도 안 나와. 어디로 꽁꽁 숨어버린 건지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오네. 그렇게 수사가 공중으로 떠버린 어느 날 중요한 제보가 하나 둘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아, 나 그 새끼 봤어요. 우리 고향 근처 산에서 봤어요, 산. 천중춘의 고향 근처 산에서 봤다는 사람들이 하나 둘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이 그 산까지 다 뒤졌습니다. 하지만 찾지 못해요. 아, 어쩌나. 진짜 어디로 가버린 거야? 그런데 이때 사건 발생 이십팔 일 정도가 지났을 때 한 수사 형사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 우리 그 산에 큰 통나무집 하나 있었잖아. 거기 수색했었나?
그때 거기 수색하려다가 못하지 않았었어? 알고 보니 경찰이 수색하지 못한 곳이 한 군데 있었던 거예요. 산 속에 있던 큰 통나무집. 경찰은 그 통나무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 촉이요. 통나무 집에 사람이 살고 있는 흔적들이 보이는 거예요. 방금까지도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 그런데 경찰이 가서 아무리 불러도 아무도 안 나오네. 방금까지도 있었던 것 같은데. 경찰은요, 이상한 느낌에 강제로 그 통나무 집 문을 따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천중춘이 해당 통나무집 옥상에서 기웃거리면서 경찰을 몰래 보고 있는 게 딱 걸린 거예요. 하, 이 새끼 여기 숨어 있었네. 경찰은요, 바로 옥상으로 달려 올라갔습니다. 경찰과 마주한 천중춘은요, 보자마자 오지마! 오면 나 여기에서 이 칼로 자살할 거야! 라고 위협했습니다. 하지만 이 말에 경찰이요, 실제로 이렇게 말했대요. 아, 자살하겠다고? 정말? 해봐. 죽을 용기는 있고? 현장에서 천중춘 붙잡혔습니다. 당시 이 천중춘이 숨어 있었던 게요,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이 통나무집이요, 천중춘 집이 아니었어요. 남의 집이었단 말이에요. 그 통나무집 내부에는요, 약 이십 평 정도로 수도, 전기, 가스, 대형 티비, 노래방까지 모두 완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의 별장이었던 거죠. 천중춘은요, 사람 죽이고 여기에서 편하게 있었던 거예요. 경찰이 오기 바로 직전까지도 이놈은요, 보양식을 먹겠다고, 몸보신 하겠다고 음식을 데피고 있었습니다. 내 몸은 소중하다면서. 아주 지 몸은 소중해. 앞서 말씀드렸지만 주인은 따로 있었단 말이에요. 천중춘은요, 주인 없을 때는 통나무집 내부로 가서 편하게 놀고 먹고 즐기다가 주인이 온다 싶으면 통나무집 언덕에, 그 통나무집 옆 언덕에 간이 헛간을 만들어서 주인이 온다 싶으면 그 헛간으로 재빨리 숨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우리 영화 기생충을 생각하시면 돼요. 주인 없을 때는 되게 좋은 집에서 편하게 있다가 주인이 온다 싶으면 간이 헛간으로 이동해서 숨고, 경찰이 이 간이 헛간에 딱 들어갔더니 그 안에 야영용 데크 의자와 침대가 있었고 내부에요, 많은 부적과 불상이 있었다고 해요.
많은 부적과 불상이. 그래서 물었대요. 이거 다 뭐냐고. 그랬더니 이놈이요, 유녀, 유녀 귀신이 나한테 붙어서 내 목숨도 앗아갈까봐 나한테 붙지 말라고 정기적으로 향을 피웠다고. 그러니까 남의 목숨은 쉽게 그냥 앗아가 놓고 지는 죽을까봐 무서웠던 거예요. 아주 지 목숨은 그냥 씨. 그렇게 재판으로 넘겨진 천중춘은요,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사건 당일날 밤 유녀를 만나러 갔던 건 죽이려고 간 게 아니었어요. 그동안 미안했다고, 내가 이틀 전에 때린 것도 미안하다고 사과하러 간 거였습니다. 그런데 순간 날 무시하는 듯한 행동에 화가 나서 우발적으로 그런 거예요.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이런 거짓말을 죽이려고 칼 들고 가놓고 뭔 개소리야. 당연히 재판부 안 먹히죠. 제가 요새요, 대만 사건을 꽤 다루고 있는데 다루면서 보니까 대만도 그렇게 형량이 꽤 높진 않은 것 같아요. 지금 한 명을 죽였고 다른 한 명도 죽일 뻔했단 말이에요. 스토커 짓까지 했고 협박도 일삼았고 폭력까지 썼던 놈인데 중국이었다면 바로 사형이었을 것 같은데 대만 재판부는 이놈에게 징역 이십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대만이나 우리나라나 참 살인자들에게 짠해요, 정말. 그래서 오늘은 이천십육 년도에 벌어진 끔찍한 한 살인사건을 가지고 왔습니다.